네, 안녕하세요.
아, 네, 선수님 안녕하세요.
네.
네네. 어, 목소리는 처음 듣네요.
어, 네, 그렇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가지고.
아, 아니, 제가 더 감사하죠.
아, 감사합니다. 시간이 좀 늦었는데, 아, 뭐 사실 사전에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좀 제가 궁금했던 질문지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분들이나 좀 자이언츠 팬들께 궁금했던 부분 질문을 몇 개 받았거든요.
네네네. 네.
그 부분 좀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어, 네, 괜찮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네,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롯데 자이언츠에 이제 작년에 입단하게 된 정대혁이라고 합니다. 포지션은 투수고, 이제 이승헌 선수 사촌 동생으로 네, 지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이제 굉장히 애띠네요. 역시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아, 진짜요?
네, 목소리가 많이 애띤 것 같네요.
네.
아마 저기 지금 뭐 이제 영상으로 올라가면 들으시는 구독자분들도 이제 목소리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일단 간단하게 좀 질문 드리기 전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프로필상 좀 체크하는 부분 몇 가지 좀 설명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예, 지금 소개해 주셨다시피 이름은 이제 정대혁 선수고요.
네.
포지션은 우투우타 투수, 그 다음에 신체 사이즈는 키 백팔십육에 체중 구십 킬로그램으로 돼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에, 그래서 구독자님 한 분은 이거 모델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laughs> 말씀을 해주신 분도 계셨어요. 워낙 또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좀 훤칠하실 것 같은데, 예, 지금 그리고 올 시즌에 보니까 배정받은 등번호는 오십오 번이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출신 학교는 양덕초 마산중 김해고 나오셨고, 생년월일은 구십구 년 유월 이십육 일생, 그죠?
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입단하게 된 거는 작년 구월에 이제 육성 선수로 입단했는데, 제가 당시에도 연락 한번 드렸었는데, 그죠?
네. 네, 맞아요.
음, 벌써 그게 따지고 보면 한 반년 정도 지났네요, 벌써.
어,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네요.
네네. 사실 작년 연말에 제가 기사를 챙겨보다가 그 교육리그 때 등판했다고 하는 소식은 제가 들었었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근데 올 시즌에 또 자리를 잡고 이렇게 선발 로테이션 돌기도 했는데 성적도 너무 좋아서 제가 연락을 또 다시 드렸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laughs> 그리고 저 좀 덧붙이자면 특이사항으로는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이승헌 선수 지금 고종 사촌 동생이잖아요.
네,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사월 달에 퓨처스리그 선발로만 세 경기 뛰었고 간단하게 또 성적을 좀 말씀드리면 어, 승패 없이 평균 자책점이 일 점 오공, 음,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이닝 소화하는 동안 탈삼진이 여덟 개, 사사구 두 개, 피안타율이 일 할 이 푼 오 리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어, 안타도 별로 안 맞았고 이제 사사구도 거의 내주지 않다 보니까 일 이닝당 출루 허용률 자체가 영 점 오팔 밖에 되지 않고 선발로만 삼성전에 사 이닝, 기아전에 삼 이닝, 그리고 지금 인터뷰하는 오늘 이제 상무전에 또 오 이닝 던지셨는데 사실 제가 그 롯데자이언츠 홍보팀에 또 인터뷰를 요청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퓨처스 리그에서 지금 사실 투수진 쪽에서는 정대혁 선수 지금 본인이 가장 성적이 뛰어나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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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도 사실 한번 연락을 드려보고 싶기도 했는데 뭐 입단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적도 너무 좋아서 음, 정말 놀란 마음에 인터뷰를 요청드렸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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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 한번 좀 드려볼게요.
네. 네.
어, 지금 사실 생년월일이 구십구 년생이면 롯데자이언츠 가장 대표 선수는 한동희 선수하고 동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심지어 또 현역병으로 군대도 다녀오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음, 그래서 사실 좀 알고 계신 팬들께서는 우완 영건 투수로 미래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어, 그래서 작년 구월에 입단해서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혹시 입단 관련해서 계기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네. 어, 딱 계기라기보다는요.
네네.
무조건 야구 선수가 됐어야 됐고, 야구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과정 중 하나가 일단 군대를 먼저 해결하는 게 낫다고 판단을 해서 대학을 안 갔고요.
네. 네네. 네네.
군대 전역을 하고 이제 모교 김해고등학교에서 감독 코치님이 이제 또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이제 연습하면서 몸을 만들었고요.
네네. 네네. 네네.
이제 이제 거기서 이제 테스트를 이제 또 기회가 있어가지고 여기 상동 야구장에서 테스트를 보고 네, 이렇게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저 군대 입대할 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야구 선수 꿈은 포기하지 않았네요.
아, 네, 맞아요.
어, 어유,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laughs> 아니,
그리고, 어, 그리고 사실 이승원 선수 얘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어서 또 좀 질문을 드리면, 어, 이제 또 뭐 사촌지간이다 보니까 아마 계속 정대혁 선수나 이승원 선수는 이제 계속 따라다닐 것 같은데, 이승원 선수는 사실 롯데자이언츠 팬분들 중에서 모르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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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정도로 이제 관심하고 주목을 많이 받았던 선수기도 한데, 우리 사촌 동생 입장에서 봤을 때 이승원 선수를 보면 또 어떤 생각이 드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어, 승원이 형을 봤을 때 일단 처음에는 이제 약간 빠르게 일 군에서 던지는 모습을 보고 많이 부러웠고요.
네네.
그리고 또 자랑스럽기도 했고, 이제 나도 저걸 이제 또 따라가야겠다.
네. 네네.
이제 해야 되겠다는 이제 그 본모, 본보기가 돼준 거죠, 승헌이 형은.
음, 형을 보고, 그죠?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도 좀 하셨던 것 같고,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요즘에 또 이승헌 선수가 퓨처스에서 또 담금질 차원에서 같이 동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지금 같이 이군인 상동에서 같이 훈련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요즘에 또 자주 뭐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어, 대화는 이제 뭐 서로 뭐 선발 이제 로테이션이 다르다 보니까 이제 항상 공 던지고 나면은 이제 어땠냐, 오늘 괜찮았냐, 네, 이런 질문 위주로 많이 했고요.
네네. 네네.
이제 따로는 대화를 잘 나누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은 이제 형보다 내가 이런 점은 좀 낫다, 이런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또 있을까요?
일단 저는 낫다라고는 생각을 안 했고요.
네네.
이제 승헌이 형이 일단 많이 보여줬고 그 경기를 또 제가 많이 봤으니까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아, 승헌이 형이 저 공이 또 저런 변화구가 있으면 좋겠다.
네네. 네.
네, 저렇게 경기 운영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했지 낫다고는 생각한 적이 없어요.
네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 뭐 이승헌 선수 얘기는 요 정도에서 좀 정리하고 다시 정대혁 선수 야구 인생도 좀 궁금하기 때문에 우리 대혁 선수 관련된 것도 좀 여쭤볼게요.
네.
혹시 야구 몇 살 때 시작하셨어요?
정식으로 야구부에 들어간 건 사 학년이고요.
네네.
이제 취미 활동으로 한 거는 삼 학년 때부터 했
음, 삼, 사학년 때.
네.
그렇군요. 혹시 뭐 야구 시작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어요?
일단 뭐 예체능 쪽을 다 좋아했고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아버지도 구기 종목을 하셨고, 그래서 이제 따라 이제 다니다가 제 야구공을 잡았고,
네. 네네. 네.
그때부터 야구에 크게 관심이 가졌던 것 같아요. 야구를 좋아했다고 하셨거든요. 저가
음, 부모님이 뭐 따로 반대는 안 하셨어요?
근데 오히려 해, 해줬으면 좋겠다? 야구 선수가 돼줬으면 좋겠다?
어, 그렇군요.
네.
다음 질문을 한번 좀 드려볼게요.
네.
아까 성적을 잠깐 말씀드렸는데 지금 사월 페이스가 그냥 제일 좋다고 봐요. 롯데자이언츠 지금 퓨처스 투수 중에.
네.
어, 혹시 올 시즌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개막 로, 선발 로테이션 이렇게 계속 도는 것도 상당히 좀 빠르다라고 생각이 됐는데 성적까지 이렇게 좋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놀랐거든요.
네. 네.
음, 올 시즌 들어가기 전에 특별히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는 조금 포커스 삼고 들어가겠다라고 해서 뭐 계획하고 따로 준비한 부분이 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특별한 계획? 일단 어 제가 원래 선발 로테이션이 없었거든요.
네네.
원래 이제 중간에서 중간 역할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예, 갑작스레 이제 선발 투수 이제 선수가 몇 명 빠져가지고 그 자리에 들어가게 됐는데, 난 특별한 계획보다는 이제 그 자리에 맞게끔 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죠.
음, 어떤 부분인지는 혹시 영업 비밀인가요?
영업 비밀이라기보다는 그냥
예, 늘 하던 대로 열심히 준비했다.
네, 네, 맞아요.
어, 참 그래도 보기 좋습니다. 정말 기존에 이렇게 연락도 했었는데 이렇게 또 연락하는 선수가 또 잘하다 보니까 저는 내심 좀 뿌듯한 것도 있거든요.
아, 그건 또 제가 감사한 일인 것 같은데.
아, 제가 감사하죠. 이 군 리그는 좀 아쉽게 뭐 구종이라든지 이 선수가 구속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사실 뭐 기사가 되지 않는 이상은 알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음, 현재 우리 정대혁 선수가 구사 가능한 구종이 어떤 구종이 있는지도 좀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구종은 이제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다 던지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네, 아직 완벽한 거는 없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음, 네네.
그때 많이 써봐야 이제 타자를 상대를 해봐야 이 공이 좋고 안 좋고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지금 시도는 그러면은 뭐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여러 가지 시도는 지금 하고 계시다 이 말씀이잖아요.
네, 딱 공은 다 던지고 있어요.
음, 그중에 좀 잘 본인한테 막 맞는다든지 좀 자신이 있는 구종은 어떤 구종이 있을까요?
음, 최근에는 슬라이더 위주로.
음, 슬라이더.
네.
음, 그럼 요즘에는 그 패스트볼하고 슬라이더 위주로 좀 많이 던지고 있는 상황인가요?
네. 네, 맞아요.
어, 그렇군요. 요즘에 그러면 저기 패스트볼은 구속이 어느 정도 나옵니까?
평균이 사십이라고 하더라고요.
평균 구속이 사십 킬로미터.
사십에서 사십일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네네.
이제 사십삼 한 번 나왔다고 했고요.
음, 최고 사십삼까지.
네.
뭐 작년 육 개월 전에 아마 인터뷰했을 때 제 기억으로는 아마 사십육 정도까지 나왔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어차피 페이스에 이제 점점점 올라갈 거니까, 그죠?
네. 네. 근데 저 이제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죠. 해야죠.
음, 이번에 저기 비시즌에 혹시 롯데자이언츠 하면은 또 유명한 게 드라이브라인 프로그램이잖아요.
네네네.
어, 혹시 드라이브라인 프로그램은 한- 저거 참가해 보셨나요?
어, 이게 선수들이 따로 이게 몇 명 빠져서 드라이브 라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
이제 저희 투수진들 이제 루틴 자체가 이제 그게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동작 하나하나 다 배워서 이제 그걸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이제 다 배웁니다.
네. 네네. 음, 투수들 전부 다요.
네네.
음, 하나의 이제 피칭 프로그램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프로그램이 맞죠.
음, 혹시 이거 한번 저기 프로그램 소화하고 나니까 개인적으로 도움이 좀 되는 것 같던가요?
어, 무게 중심, 안정감?
네네.
네, 그런 쪽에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 질문 좀 많이 주셨는데 구독자분들이 이제 일 군에 콜업이 되면 지금은 선발 투수로 활약을 하고 계신데 어, 혹시 뭐 이 보직 내가 한번 좀 해보고 싶다 욕심이 나는 보직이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선발로 한번 해보고 싶고요.
네네.
만약에 조금 많이 잘 던진다 하면 저는 계투에서
네. 네네.
이제 필승조 같은 역할을 하고 싶죠.
음, 그렇군요. 음, 그러면 그 일 군에 콜업이 되면 또 마찬가지로 좀 맞붙어 보고 싶거나 또는 뭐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선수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 라이벌은 생각을 안 해봤고요.
네네.
꼭 붙어보고 싶으면은 이제 그 이정후 선수나 강백호 선수, 이제 리그 좀 리그에서 잘 치는 좀 젊은 타자들 중에
음, 이정후, 강백호 선수. 네네. 네네.
네, 그 두 선수랑은 꼭 상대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머지않아 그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혹시 그, 저기, 존경하는 선수나 롤모델이 있다면 또 어떤 선수인지 좀 여쭤볼게요.
어, 원래 여기 롯데에 들어오기 전에는요, 이제 제가 투수다 보니까 오타니를 좀 많이 좋아했었거든요.
네네. 음, 오타니.
폰도 예쁘고 한데 이제 롯데 들어오고 나서 이제 준용이, 최준용을 보고
네네. 네. 네네.
어, 진짜 좋다라고 느낀 점은 진짜 처음이었어요.
어, 그래요. 그게 이제 입단하고 나서부터 실제로 보고 그런 마음을 느끼셨나요?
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
아, 네네.
티비로만 이제 계속 봤지 한 번도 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
음, 음, 입단하고 나서 이제 롯데자이언츠 경기를 보다 보니 최준용 선수 투구하는 거 보니까 좀 매료가 됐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그렇군요. 그 충분히 이제 또 일 군에서 최준용 선수하고 정대혁 선수 같이 맹활약하는 날이 왔으면 좋을 것 같네요.
어, <laughs> 네.
<laughs> 지금 현재 저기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몸 상태라든지.
어, 네, 괜찮아요.
음, 전반적으로 좀 뭐 아픈 데도 없고요.
네, 맞아요.
어, 좋습니다. 그러면 어, 선수 본인이 지금 생각했을 때 나만의 이제 최대 장점이라든지 강점 뭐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어, 더 잘하고 싶지만 컨트롤을 이제 어느 정도 된다는 거.
네네. 제구력. 올해 지금 올 시즌에 보니까 아까도 지금 스탯을 잠깐 살펴봤는데 십이 이닝 던지는 동안 사사구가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아, 근데 두 개도 좀 아쉽게 보내서 내준 거라 좀 많이 아쉬운데 그게 제구가 제가 장점이자 강점으로 바꾸고 싶은
어. 네네. 네네. 네네.
음, 그 컨트롤 기초로.
거죠. 좀 더 완벽하게, 네, 완벽하게 이제 자기가 던지고 싶은 곳에 던질 수 있는 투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음, 어, 그런 유형이 지금 사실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합니다.
네.
롯데자이언츠 같은 경우는.
네.
예. 지금 현재 그, 지금도 기숙사죠?
네, 지금도 네, 기숙사에.
음, 그쵸. 지금 룸메이트는 누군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어, 저는 지금 방에 혼자 이제 쓰고 있고요.
네네. 네네. 아, 혼자 쓰고 계세요?
네, 룸메는 따로 없었어요.
음, 그러면 지금 상동 생활하면서 좀 친한 선수나 동료가 있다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저랑 동갑인 선수들, 이제 여기 상동에 있으면 신고 선수 이번에 들어온 네, 동욱이도 있고 우진이도 있고 이제 원래 있던 진이도 있고 그다음에 이번에 또 건이가 내려왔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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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군으로.
네네. 네네.
건이도 친하고 일단 대부분 이제 구십구 년생 이제 성우하고 제일 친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의지가 많이 되겠네요. 그죠?
네,
음, 저 이번에는 저기 일 군에 콜업이 됐다라고 가정하고 제가 한번 좀 뜬금없지만 한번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롯데자이언츠 하면 이제 잘 아시겠지만 전국적으로 굉장히 좀 팬덤이 두터우면서도 좀 열성적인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어, 이거 바꿔 얘기하면 잘하면은 칭찬을 정말 아낌없이 해주실 겁니다.
네,
근데 반대로 또 못하면 어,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비난도 상당부 감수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뭐 이런 점이 괜찮은지 이제 본인이 평소에 좀 멘탈적인 측면에서 좀 어떤지도 좀 여쭤볼게요.
네. 일단 잘하면 칭찬을 받는 것도 맞고 못하면은 비난을 받는 것도 맞죠.
네, 네네,
근데 그런 거에는 크게 이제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
잘해야죠.
그쵸. 잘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사 오케이긴 한데 혹시나 이제 어린 선수가 이제 마음이 <laughs> 다칠까 봐 아마 구독자님 한 분이 이런 질문을 남겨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못할 수도 있고 비난받을 수도 있죠.
네네. 정말 잘해서 정말 지금처럼 탄탄대로 갔으면 합니다. 저는.
아, 네, 저도요.
예. 아, 그리고 그 아까 이제 본인은 좀 윽박지르는 유형보다는 좀 컨트롤에 더 집중하는 투수라고 말씀 주셨는데, 어, 요거하고 좀 연관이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네,
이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우리 정대혁 선수가 초구에 스트라이크 잡으려고 가운데다 그냥 꽂아 넣었어요.
네.
어, 요거를 타자가 곧장 노리고 바로 이제 휘둘러 갖고 안타를 만들면은 느낌이 어때요?
그 스트라이크 던진 공에 제가 혼을 다해 던졌다.
네.
근데 타자가 쳤다.
네.
이러면 타자가 잘 친 거죠.
음, 그럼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우리 정대혁 선수가 패스트볼로 가운데 던져가지고 상대 타자가 안타를 만들었어요.
네.
음, 그러면 타선이 이제 사이클이 한번 돌고 다음 타석 때, 어, 맞은 공을 다시 던지실 거예요?
아마 만약에 그게 가운데였다면 이제 코스로 아마 똑같이 직구 던질 것 같은데요.
네네. 어, 똑같이 한번 이- 이거 네가 쳤다 이거지 하고 똑같이 한번 또 던질 마음이 있으신 거네요.
어, 네.
어, 좋습니다. 다른 질문 또 한번 드려볼게요.
네.
지금 상동에서 지금 피칭을 계속 하고 계신데 동료들 중에서도 이제 볼이 좋은 선수 정말 많잖아요.
네. 네, 많죠.
어, 우리 대혁 선수 봤을 때 이제 이 투수가 정말 볼이 좋더라. 뭐 내지는 이 선수의 이런 점은 좀 배우고 싶더라라고 하는 점이 있는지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동료들 중에 볼이 좋다.
네.
이러면 아무래도 저는 볼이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백오십 가까이 던지는 이제 형들, 네, 뭐 성종이 형이라든지, 그리고 네, 태호 형이라든지, 그리고 또 후배 중에 민석이라든지 볼이 좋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약간 이런 부분을 좀 배워야 된다면 이제 영환이 형처럼 이제 타자를 쉽게 잡아내는, 이제 유리하게 가져가는 그런 걸 좀 배워야 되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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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군요. 뭐 사실 그러고 보면 진짜 롯데자이언츠가 요즘에 또 보면 백오십을 쉽게 쉽게 던지는 투수들이 많아졌어요. 최근 들어서.
아, 네, 맞아요.
어, 아까 말씀 주셨던 이제 최영환 선수도 원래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백오십 킬로미터 뭐 넘나드는 이제 빠른 공을 던지다가 이제 텀- 선발 투수로 활약하면서 이제 피칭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긴 했거든요.
네. 네.
어, 뭐 아무쪼록 그런 이제 좀 패스트볼이라든지 완급 조절이라든지 이런 점 잘 배우셔서 또 선발 투수로서 완성도를 높였으면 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어, 이런 질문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정대혁 선수는 팬들께 어, 어떤 선수로 기억이 되고 싶은지도 좀 궁금하네요.
네. 일단, 일단 제일 첫 번째는 컨트롤이 되는 투수다.
음, 컨트롤이 된 투수.
네, 그럼 이제 보내 안 주고 믿을만 하다.
네네.
이런 선수로 이제 기억이 되면 가장 좋고요.
네네.
또 다른 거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음, 그렇습니다. 사실 또 자이언츠 팬들은 특히나 이제 볼넷이나 이런 사사구로 자멸하는 경기를 제가 봤을 때 제일 싫어하는 팬들이 롯데 팬들이신 것 같거든요.
네. 네.
어, 차라리 피안타를 맞더라도 좀 저돌적으로 좀 피칭해서 싸움닭 같은 기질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네.
아, 오늘 인터뷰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 끝으로 좀 하고 싶은 얘기나 각오가 있다라고 하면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팀 롯데 자이언츠를 위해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해낼 것이고,
네네.
제 마운드에 올라서거든 제 팀을 위해서 이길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 공을 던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일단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 이제 사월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아, 부상 없이 예, 계속해서 좋은 모습으로 조만간 일 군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러면 또 제가 또 종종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쉬세요.
네.
네.